안녕! 캐리앤북스의 루시예요. 오늘 루시가 들려줄 이야기는 아빠! 용돈 주세요.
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 캐리TV.
얘들아, 이거 봐봐. 나 어제 백화점 가서 아빠가 베이블레이드 사주셨다. 부럽지, 부럽지? 어, 멋진 걸 샀는데? 그런데 나도 어제 멋진 베이블레이드 하나 샀어. 봐봐. 슉. 어때? 내 것도 엄청 멋있게 생겼지? 어? 우와, 카레빵맨 거 최고다. 멋있어, 멋있어. 어, 부럽다. 다들 하나씩 가지고 있네. 난 아직 없는데. 아, 루시는 아직 베이가 없구나. 난 오늘 아빠랑 사러 가기로 했어. 루시도 부모님한테 사달라고 하는 게 어때? 그래, 나도 내일 사올 거야. 아빠한테 용돈을 받는 비법이 있거든. 내일 다 같이 베이 시합하는 게 어때? 오, 좋아, 좋아. 루시는 어떤 베이를 가지고 올지 기대할게. 다녀왔습니다. 아, 우리 딸 왔어. 오늘 학교는 어땠니? 재밌었어? 아빠, 저 용돈 좀 주세요. 어휴, 우리 루시 사고 싶은 게 있나 보구나. 아, 루시. 엄마랑 아빠가 인사하는데 대답도 안 하고 용돈부터 달라고 해. 엄마랑 아빠는 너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 기다렸단 말이야. 안 먹어도 괜찮아요. 지금 배 별로 안 고파요. 용돈 주세요. 아유, 괜찮아요. 한창 사고 싶은 게 많을 나이잖아요. 자, 루시야, 아빠가 용돈 줄게. 우와, 용돈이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전 들어가 볼게요. 슉슉슉슉슉. 루시, 루시. 아유, 정말. 당신이 용돈 달라고 할 때마다 주니까 루시가 용돈 받고 싶을 때만 우리랑 얘기하잖아요. 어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<laughs> 아싸! 용돈 받았으니까 이걸로 베이 사면 되고. <laughs> 아빠는 용돈 달라고 하면 주신다니까. 숙제는 지금 하기 싫고 뭐 하고 놀지? 그림이나 그릴까? 그건 어제도 했는데. 아, 맞다! 새로 산 게임기 해야지. 짜자잔! 역시 혼자 놀 땐 이게 짱이지. 이야! 야! 아, 아까워, 아까워. 기록 세울 수 있었는데. 한 번만 더 해야지. 야! 예! 루시, 잠깐만 나와볼래? 저 지금 바빠요. 잠깐이면 돼. 저 지금 바빠요. 아, 게임 끝났잖아. 잠깐만 나와봐. 저 지금 숙제 중이에요. 그래? 어, 알겠다. 예! 재밌다, 재밌다. 전화 온다. 어? 짤랑이잖아. 여보세요.
응. 헉, 떡볶이? 좋지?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. 아싸! 짤랑이랑 떡볶이 먹으러 간다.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. 아빠, 저 용돈 주세요. 음? 아까도 아빠가 용돈 주지 않았어? 그거 내일 다른 거 살 때 필요한 거고 지금은 짤랑이랑 떡볶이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. 조금만 더 주세요. 루시. 아까 아빠가 부를 때는 바빠서 못 나온다더니 짤랑이랑은 떡볶이 먹으러 가는 거야? 아, 아까 아빠가 불렀을 때 안 나와서 아빠가 좀 속상했나? 아, 짤랑이가 기다리는데. 아, 아빠는 애교를 엄청 좋아하시지? <clears throat>
아빵! 제가 세상에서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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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빵이 뭐게요?
갑자기 좋아하는 빵? 글쎄, 우리 딸이 제일 좋아하는 빵은 메론빵? 아니면 고로케빵? 카레빵? 식빵?
아니, 그런 거 말고 막 있잖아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!
아, 아빠가 이제 알겠다, 알겠다. 우리 딸 호빵 좋아하지, 호빵.
그거 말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은 바로바로 아빵!
어? 아빵? <laughs> 아이고, 우리 딸 이런 애교도 부릴 줄 알고. 좋아, 아빠가 기분이다. 용돈 줄게. 대신에 엄마한테는 비밀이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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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이거 가지고 짤랑이랑 나가서 맛있는 떡볶이 먹고 와. <gasps> 우와, 아빠 정말 고마워요. 다녀오겠습니다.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. 여보, 루시 방금 나갔어요. 문이 닫히는 소리가 나던데. 아, 짤랑이랑 떡볶이를 먹으러 간대요. 아까 엄마랑 아빠가 맛있는 거 먹자고 할 땐 대답도 안 하더니. 어허허허, 그 나이 땐 친구가 더 좋은 법이죠. 우리끼리 맛있는 거 먹읍시다. 아, 정말? 잠깐만. 여보, 혹시 또 루시한테 용돈 준 거 아니죠? 아니에요. 안 줬어, 안 줬어. 딱 봐도 줬는데. 자꾸 그렇게 주면 안 된다고요, 정말. 어휴, 나도 알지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루시랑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걸. 친구들, 오늘 엄마 아빠와 이야기 많이 나누었나요? 오늘 저녁에는 고생하신 부모님을 위해 어깨를 주물러 드리는 건 어때요? 오늘 루시의 이야기는 끝! 친구들, 또 올 거죠? 그럼 안녕! 좋아요는 매일매일, 알림은 필수!